오늘 설교 제목이 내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라 그런 제목이거든요. 중국 속담입니다. 잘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천리 뚝도 개미 구멍으로 무너지게 된다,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천리 뚝도 개미, 작은 개미, 그 개미가 뚫은 그 구멍으로 인하여 그 뚝이 무너질 수 있다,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작은 문제라도 그것을 방치하게 되면 그래서 큰 일이 벌어지게 된다, 그런 말이지요. 여러분, 우리 한국 사람들은 놀랍게도 작은 것을 소홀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을 우리는 무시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작은 자에 대한 소중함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되는데 작은 자에 대한 소중함을 잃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잘못된 것이지요. 사람에게는 핸디캡이라기도 하고요. 또 사람들에게는 아킬레스건이라 이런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그 사람에게는 아킬레스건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기관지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비염이 있어서 아침이 되면 여러분, 이 비염으로 인하여 목에 가래가 생기기도 하고요. 조금만 제가 기도를 하고 소리치면 목이 상해가지고 가래로 인하여 설교 시간에 특별히 일부 예배 때 많은 성도들에게 그렇게 피해를 주기도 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 있어서 치명적인 그런 약점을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핸디캡이라 아니면 아킬레스건이라 이렇게 말하는 거지요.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문제가 되면 치명적인 해가 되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마라토너가 여러분 42.195km 완주를 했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좀 일찍 들어왔는데 이 사람은 많이 많이 힘들게 그렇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기자가 그 사람에게 다가가서 물었습니다. 그래서 축하합니다. 완주를 하셨네요. 그런데 제가 보니까 너무 힘들게 뛰는 것 같습니다. 호흡에 문제가 있으셨나요? 체력에 문제가 있으셨나요? 아니면 물을 마시지 못하셔서 갈증 때문에 그러셨나요? 하고 기자가 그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마라토너가 뜻밖의 대답을 했습니다. 무슨 대답을 했느냐 하면, 제가 호흡이 가빠서 그것도 되지만, 그러나 제가 가장 오늘 이 완주하는 데 있어서 힘든 것은 제 운동화 속에 모래 하나가 들어있는데 이 모래로 인하여 제가 힘들게 뛰어왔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 가정에 아니면 내게 작은 모래, 여러분, 이 작은 모래가 나를 힘들게 한다는 거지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것이 아닙니다. 작은 사소한 문제가 하나님과 나를 멀게 하기도 하고 또 교회를 멀리 하기도 하고 또 주의 종의 마음을 아프게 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요즘 이제 분쟁 있는 교회들을 보라고 제가 자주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교회들을 보시면요, 큰 구원의 문제 때문에, 이단성 때문에 교회가 죽느냐 사느냐 싸우지 않습니다. 개인적인 작은 문제로 통해서 성도 간에 있어서 작은 그런 이해관계, 주장 때문에 교회가 뭐 되니 안 되느니 하고 크게 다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예배를 참여한 우리 온유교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이 되나요? 여러분의 마음을 괴롭게 하고 눈물 흘리게 하는 것이 무엇이 여러분을 그렇게 힘들게 하고 있나요? 여러분에게 있어서 드러나기 싫은 약점이 무엇이 있다고 생각이 되십니까? 오늘 설교를 들으면서 한번 여러분에게 있는 부족한 한 가지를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 주님이 말씀합니다. 첫째가 뭐냐? 한 가지 부족한 것은 재물입니다. 여러분, 부자 청년에게 예수님에게 부자 청년이 찾아왔어요. 여러분, 이 청년은 참 자랑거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첫째 젊은 거예요. 젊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이 청년에겐 여러분 공무원이에요. 관원이에요. 요즘같이 직장 들어가기 힘드는데 공무원이에요. 그 다음에 이 청년은 공무원 생활하면서 어떻게 부자가 됐는지, 금수저로 태어났는지는 모르지만 부자예요. 이 삼위일체 세 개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부자 청년이 믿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영생에 대한 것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에게 찾아왔어요. 오늘 17절 말씀에 보시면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이 부자 청년이 예수님에게 네, 더 출세하고 싶습니다, 이게 아닙니다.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겠습니까? 얼마나 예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그런 질문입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18절 19절 읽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시작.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안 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예, 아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랬는데 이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이 부자 청년이 20절입니다. 이 부자 청년이 뭐라고 대답하느냐 하면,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대단하지요? 어려서부터 이 모든 율법을 다 지켰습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랬는데 예수님께서 그 청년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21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게 아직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네가 부자구나. 네가 가진 것이 많구나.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네가 버려야 한다. 내려져야 한다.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내려놓아야 한다. 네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재물이 많구나. 그래서 그 재물을 네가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거라. 그리하면 나를 따를 수 있고 그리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는 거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 부자 청년은 조금 전에 당당함, 예, 제가 다 지켰습니다, 이 당당함이 다 사라졌어요. 이 부자 청년은 지금 갑자기 슬픈 기색을 하고 근심하면서 예수님에게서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물질 때문에 얻지 못합니다. 천국, 영생, 물질 때문에 그 영생을 얻지 못하게 됩니다. 끝내 그는 예수님에게서 멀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온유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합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걸림돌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주일 예배를 드리는데 방해가 되는 것이 무엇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살아야 되는데, 여러분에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 살려고 하는데 그 살려고 하는 방해가 무엇이라고 생각이 됩니까? 사도행전 5장을 우리가 아십니다. 사도행전 4장에 보면 초대교회가 사도 바울이 베드로가 전한 설교를 듣고 3,000명, 5,000명이 회개하고 주님 품으로 돌아왔어요. 근데 은혜가 충만하니까 누가 시켰나요? 시키지 않았어요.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이 은혜가 충만하니까 성령의 이끌림대로 그들이 집을 팔아요. 땅을 팔아요. 그 팔아가지고는 그것을 가지고 제자들 앞에 가지고 왔어요. 사도들 앞에 가지고 왔습니다. 사도들이 기쁘게 그것을 가지고 가난한 자들을 돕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이 차고 넘쳐나게 됩니다. 사도행전 5장을 넘어오면 비극적인 사건이 나옵니다. 누가 시켰나요? 시키지도 않았습니다. 남들이 하니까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자기들의 밭을 팔았어요. 밭을 팔아가지고 딱 돈을 헤아려 보니까 이게 돈이 액수가 많아요. 아까운 마음이 생겼어요. 그 일부를 딱 떼어가지고 감춰뒀어요. 그리고 일부를 가지고 와서는 그것을 베드로에게 앞에 놓았어요. 베드로가 딱 보았어요. 그래서 묻습니다. 베드로가 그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에게 묻습니다. 이것이 전부이냐 하고 묻습니다. 여러분, 이제 사도행전 5장 3절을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멘. 여러분, 일부를 감춘 것, 만약 베드로가 그렇게 물었을 때, 예, 제가 일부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러나 여러분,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속였습니다. 성령을 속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것 때문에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는 놀랍게도 베드로 앞에서 그들이 죽게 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4장에 우리가 넘어가 보시면 예수님에게 은혜를 받은 한 여인이 십자가를 지기 전 앞두고 있는 예수님에게 향유를 붓고 발에 붓고 자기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고 있습니다. 옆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어찌하여 저 향유를 허비하는가? 저것을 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도와주면 얼마나 좋겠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coughs> 그러나 마가복음 14장 9절을 보시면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아멘. 예수님은 그 여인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부자 청년은 재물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지 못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는 재물 때문에 성령을 속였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넘겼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여인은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여인의 행동이 기억되고 축복을 받는다고 그랬습니다. 오늘도 이재학 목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이 여인의 말씀을 오늘도 전하고 있으니, 여러분, 이 향유를 부인 이 여인은 예수님의 말씀 그대로 얼마나 복을 받고 있습니까? 간혹 우리는 그럽니다. 우리 중에는 그것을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면 얼마나 좋겠느냐, 이런 말을 합니다. 심지어는 우리가 선교를 하는 데 있어서 동남아, 아프리카 교회를 세우고 여러분 거기에 우물을 파고 어려운 이들을 돕는 일을 왜 멀리서 하느냐, 우리 가까이에도 해야 할 일이 있는데 라며 선교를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께 부은 향유를 아까워했던 사람들처럼 대부분 많은 사람들은 그 돈 자체에 관심을 가지며 여러분 그것에 대한 욕심을 갖는 이들이 우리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봅니다. 누가복음 12장 34절, 여러분 성경에서 우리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는 뭐가 있다고요? 마음도 있느니라. 너희 마음이 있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이 어디에 속해 있느냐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돈이 있는 곳에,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다. 우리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바로 거기에 여러분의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가 정성을 드리면 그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물질보다 무엇을 받기를 원하시느냐 하면 우리의 마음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고린도 후서 9장 7절을 우리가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헌금은 절대로 인색하게 하지 마세요.
그런 마음으로 하면, 억지로 하면 그 헌금은 하지 않는 것보다 여러분 나쁜 것이에요. 왜냐하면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것, 그리고 내가 써야 할 것을 구별하지 않는 신앙은 잘못된 신앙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는 누가 뭐래도 경우가 밝으셔야 합니다. 이것은 내 것이고 이것은 남의 것이다. 분명히 구별할 줄 아는 사람이 되셔야 합니다. 남의 것을 빌렸으면 우리는 되돌려 줘야 합니다. 그런데 내 것과 남의 것을 구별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잘못도 우리 속에 있는 것 같습니다. 성도 여러분이요, 내게 부족한 한 가지. 오늘 이 젊은 청년, 이 관원은 놀랍게도 그 재물을 사랑하는 것 때문에 여러분 주님의 사랑을 잃었어요. 영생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한 가지 내게 부족한 것이 뭐냐? 성경은 우리에게 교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빨리빨리 나오셔야지. 우리 방송 고생하는데. 두 번째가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교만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초대 왕은 우리가 아는 그대로 사울왕입니다. 잘생겼습니다. 사울왕에게는 흠이 없을 정도로 유복한 가정에 태어났습니다. 멋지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그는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왕이 되면서 그의 마음속에 자라나지 말아야 될 무엇이 자라나고 있느냐 하면 교만이 자라나고 있습니다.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그러잖아요. 이 겸손하고 온유하고 너무너무 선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울의 마음속에 무엇이 자라났느냐? 교만이 자라났어요. 그래서 블레셋과의 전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사울에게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 왕이 전쟁에 나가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나가야 된다. 제사를 드려야 된다. 그래서 제사상을 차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이 사울이 누구를 기다리느냐 하면 제사장, 선지자 사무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사무엘이 더디 옵니다. 여러분, 경상도 남자들 같이 성격이 사울이 급했던 모양입니다. 여러분, 왕이 해야 될 자리가 있습니다. 근데 사울이 자기가 왕이다. 내가 왕이다. 내가 왕이니까 내가 왕으로서 제사장 자리를 내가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이 다가오자 그는 사무엘을 기다리다가 자기가 제사장이 됩니다. 제사장복으로 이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집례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 제사를 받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그 사울왕의 교만을 멸시하시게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하지 말아야 할 말 하지 마셔야 합니다. 내가 하지 말아야 할 행동 우리는 하지 마셔야 합니다. 그것은 어떤 경우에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피치 못할 사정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우리는 해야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하기도 하고 해서는 아니 될 행동을 우리는 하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교만이라 그런 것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믿음 생활하면서 은혜 중에 은혜가 뭔지 압니까? 깨닫는 거예요. 자기를 돌아보는 거예요. 자기를 잘 몰라요. 남들이 이야기하면 아니야, 나는 안 그래. 교만한 자를 향하여 당신 교만합니다. 당신 어깨 힘 많이 주고 삽니다. 그러지 마세요. 그러면 나는 안 그래. 나는 겸손해. 자기를 그렇게 이야기해요. 자기를 잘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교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다음 전쟁입니다. 사울은 아말렉과 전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의 왕에게 말합니다. 그 아말렉 족속을 멸하라. 제가 그래서 성경에 한자를 썼습니다. 여러분, 진멸. 하나님은 사울 왕에게 진멸하라. 다할 진짜입니다. 다할 진짜. 그리고 멸할 멸자. 모든 아말렉 족속을 다 멸하라. 그런데 사울 왕이 생각하니까 아닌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을 거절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내 감정과 내 생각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만하게 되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울 왕은 불순종합니다. 결국 하나님은 사울을 버리십니다. 그래서 길보아산에서 사울은 자기 세 아들과 함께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참패하고 길보아산에서 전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겠습니다. 잠언 16장 18절. 교만은 시작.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아멘. 잠언 21장 4절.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아멘. 교만한 사람은 놀랍게도 칭찬과 영광을 자기에게 돌립니다. 그러나 겸손한 자는 자기가 모든 것을 감당했으면서도 영광을 절대로 자기에게 돌리지 않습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그리고 겸손한 자는 남을 높여줍니다. 교만한 사람은 우울감에 사로잡혀서 다른 사람을 멸시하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분열을 만들고 결국은 교만한 사람은 패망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교만을 피하게 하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내게 부족한 것이 무엇인가? 혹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내 생각대로 살아가고 있지는 아니한가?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한 것이 교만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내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습니다. 세 번째가 뭐냐면 정욕입니다. 이스라엘의 2대 왕이 다윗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너무 어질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왕. 여러분, 다윗 왕에게도 그러나 부족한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에게 부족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곧 무엇이냐면 그가 가지고 있는 여러분 정욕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13장 22절을 보시면 하나님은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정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고 그렇게 칭찬할 정도로 다윗을 귀하게 여기셨는데, 그런데 가슴 아프게도 다윗에게도 잘못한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정욕이라 그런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2절에 영혼을 거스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하라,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를 우리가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정욕이 있기 때문에. 내게 정욕이 있기 때문에 정욕으로 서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다면 그것은 교만이고, 우리에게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더 나아가서 정욕이라 그런 것입니다. 설교 준비를 하면서 제가 제 자신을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 교회를 생각해 봤습니다. 믿음의 성도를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큰 잘못이 있는 분은 별로 없습니다. 근데 우리에게 여러분 문제가 있더라고요. 저에게도 문제가 많이 있고요. 여러분에게도 문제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것은 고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조금만 노력하면 고칠 수 있는 것들이라고요. 왜 우리가 믿음 생활 하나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나를 발견하고 그리고 내 잘못을 깨닫고 그리고 그것을 고쳐가는 것이, 그것이 믿음의 성도가 가져야 될 신앙의 자세가 아닌가요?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내가 부족하기에, 내가 완벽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필요하십니다 하고 우리를 고쳐나가야 되겠지요. 자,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그래서 내게 부족한 것이 무엇인가, 이 시간 우리가 찾으셔야 되겠습니다. 독일의 화학자 리비히라는 학자가 있습니다. 채소유래 법칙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여러분, 이 리히 박사는 무엇을 연구했느냐 하면 이 작은 여러분 식물이 자라나는 데 있어서는 영양분이 복합적으로 필요하다는 거예요. 한 나무가, 한 화초가 자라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많은 영양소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잘 안 보일 텐데, 여러분 그 영양소 중에는 뭐가 있느냐? 질소도 있고 칼륨도 있고 칼슘, 철, 마그네슘, 아연, 이런 종합적인 영양소가 있어야 이 화초가 잘 자라게 된다는 거예요. 화초가 그런 영양소가 한 가지가 빠지게 되면 이 화초는 잘 자라지 못한다는 거예요. 사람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자라는데 필요한 영양분이 우리에게 결핍되면 우리가 뭐 이빨이 흔들린다, 머리가 빠진다, 아니면 뭐 우리가 신경통이 온다, 뭐 여러 가지 이제 영양분 결핍으로 인하여 우리가 건강이 잃어버리게 되는 것과 같이 우리 성도에게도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시간 내게 필요한 무엇인가가 내게 부족하다. 그래서 이제 제가 한 예를 더 듭니다. 사진을 보시면 이번 주간에 이 한 선수 때문에 우리나라가 많이 기뻤습니다. 테니스 선수들요, 나이가 22살밖에 되지 않아요. 우리 다솔이보다도 6살이나 적은 청년이에요. 근데 이 청년이 놀랍게도 여러분 세계의 테니스 대회 4대 대회가 있습니다. 메이저 대회. 여러분 호주 오픈, 프랑스 오픈, 그리고 윔블던, 영국 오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US 오픈, 미국 오픈. 이 4개 대회, 메이저 대회에서 우리나라 선수로서는 이영택 선수가 16강까지 들어간 게 최고입니다. 근데 이 저기 있는 정년 선수가 놀랍게도 여러분 4강에 들어갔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 그만 발바닥에 물집이 너무 생겨가지고 도저히 뛰지 못해가지고 여러분 기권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년 선수가 16강에서 누구를 이겼느냐, 8강에서 누구를 이겼느냐, 16강이지요. 누구하고 싸웠습니까? 전 1위였던 조코비치. 예, 조코비치. 여러분 그 조코비치는 호주 오픈에서 몇 번 우승했느냐 하면 6번 우승했습니다. 여러분 그 선수를 이기고 당당 8강, 그리고 8강을 또 4강까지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제 4강에서 페더러 선수하고 지난 금요일 날 저녁 5시 30분부터 경기를 했는데, 우리가 그 경기를 보면서 그렇다, 정년에게 요거 한 가지만 있으면 우승할 수 있겠는데 그 한 가지가 부족하구나, 제 마음에 그랬습니다. 여러분 페더러 선수는 여러분 서브를 넣으면 여러분 서브, 여러분 에이스가 몇 번 나왔느냐 하면 정년하고 붙어가지고 8번 나왔는가요? 9번 나왔는가요? 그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정년 선수는 서브가 약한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정년 선수에게 부족한 것이 있다면 다른 랠리는 얼마나 잘 치는지 몰라요. 페더러도 이겼습니다. 그런데 서브가 부족해서 정년 선수가 여러분 그렇게 우승하지 못하게 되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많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너무 많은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부족한 한 가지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할 때가 우리는 있습니다. 예, 내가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했어. 하나님 앞에서 내가 교만했어. 아니면 내가 정욕 때문에 자존심을 지키려고 하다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할 때가 우리는 너무 많이 있습니다. 한 가지 부족한 문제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새어나간다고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 중에 그렇습니다. 모든 것은 다 좋은데 어떤 성도는 기도하지 않는 성도가 있습니다.
어떤 성도는 봉사는 열심히 하는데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일을 경건하게 드리지 못하는 성도가 우리 속에 있습니다. 마음은 착하고 착한데 영적으로 게으른 성도가 우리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열심을 다하여 충성하는데 성질이 더럽습니다. 개떡 같습니다. 그래서 그놈의 성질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 앞에 그렇게 충성하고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르는 이들도 우리 속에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좋은데 고집이 세가지고 똥고집이 얼마나 센지 이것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를 가로막는 성도들도 우리 속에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서 버려야 될 게 있다면 저도 회개하는데 자존심이라는 거예요. 저도 이 자존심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를 가로막을 때가 있어요. 자, 이 자리에 참여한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 봉사를 잘하다가 내가 작은 일에 내 마음이 삐떡해요. 그게 뭐냐면 내 자존심을 건드렸다. 자존심 타령을 합니다. 여러분, 이 한 가지 부족한 것 때문에 우리는 여러 가지 일을 놓치게 됩니다. 여러분, 이 한 가지 말씀을 좀 뛰어넘어서 여러분 야고보서 2장, 아가서 2장 15절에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지금 포도밭에 풍년이에요. 포도밭에 포도가 꽃이 피었어요. 원래 포도가 풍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포도밭에 뭐가 들어갔느냐 하면 작은 여우 한 마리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 그 작은 여우를 잡아야 된다. 그래야만이 그 포도밭이 풍성한 열매로 추수할 수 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 흔드는 작은 여우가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여우는 무엇인가요? 그 여우를 잡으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것을 깨뜨리고 그것을 잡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갈 줄 믿습니다. 하나님.